퇴직금 일시금 폐지되고 퇴직연금공단 설립됩니다. 퇴직연금을 국민연금처럼 기금화한다고 금융업계는 반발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연금박사 이영주입니다. 2025년 7월 연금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연금뉴스 진행해 주실 김봉호 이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방송 보시면서 연금에 대한 궁금증 있으시면 언제든지 주저하지 마시고 저희 연금박사 상담센터 1800-3624로 전화주시면 저희 연금 전문가들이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주택연금, 기초연금까지 연금에 대한 모든 궁금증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연금 제도에 대한 다양한 변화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중요한 뉴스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 그 뉴스 중에 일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떤 뉴스가 있습니까?
퇴직금 일시금 폐지되고 퇴직연금공단 설립됩니다. 고용노동부가 퇴직연금 제도를 단계적으로 모든 사업장에 의무화하고 퇴직연금의 수익률을 끌어올리기 위해 퇴직연금공단을 설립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노동부는 최근 국정기획위원회에 보고한 퇴직연금 개선 방안에서 기업을 규모별로 5단계로 나눠 종업원 300인 이상 대기업부터 퇴직연금 의무화를 추진하기로 하였습니다. 또한 현재 퇴직금과 퇴직연금으로 나뉘어 있는 퇴직급여 제도를 퇴직연금으로 단일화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퇴직연금이 의무화되면 모든 기업은 퇴직연금 제도를 의무적으로 가입해야 하며 퇴직금 제도가 폐지되면 종업원은 퇴직금을 일시금으로 받을 수 없고 반드시 개인형 퇴직연금인 irp 계좌로 받아서 연금으로 수령해야 합니다.
네, 이제 퇴직연금 제도가 지금 우리나라에 있는데 이것이 의무는 아니거든요. 퇴직금 제도를 퇴직연금 제도로 바꿔도 되고 안 바꿔도 되는 것인데 국가가 이제 권장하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 퇴직연금 이제 제도를 도입할 것을 의무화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퇴직금 제도가 사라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기 기사에 보도되듯이 퇴직금 제도가 사라진다고 해서 일시금 못 받는 건 아니에요. 퇴직연금으로 제도를 바꿔서 퇴직연금 내에서 IRP로 받아서 연금으로 받으시면 되겠지만 세금 혜택 안 받겠다라고 하시게 되면 IRP에 있는 돈을 일시금으로 뺄 수 있거든요. 어쨌든 국가에서 노후의 자산인 퇴직금이 일시금으로 소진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퇴직연금 제도를 좀 더 강화하는 것은 연금 전문가 입장에서는 굉장히 바람직한 방향으로 보여집니다.
이와 더불어 현재 1년 이상 일해야 받는 퇴직급여를 3개월 이상 근무해도 받을 수 있도록 법 개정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또한 배달 라이더 등 특수고용 플랫폼 노동자들도 퇴직연금을 받도록 정부가 지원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는데요. 근로복지공단에서 운영하는 중소기업 퇴직연금 기금인 푸른씨앗에 개인형 퇴직연금 제도를 도입하고 여기에 이들을 가입시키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지금까지는 1년 이상 근무해야지 퇴직금을 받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3개월만 근무해도 퇴직금 받을 수 있으면 퇴직금을 받는 종업원 입장에서는 굉장히 유리한 제도지만 퇴직금을 줘야 하는 우리 사장님들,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좀 부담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국가적으로 연금 제도를 확충하는 건 좋은데 이런 부분도 서로 간에 좀 이해관계가 충돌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조절할 필요가 있을 것 같네요.
국민연금 등에 비해 수익률이 낮은 퇴직연금 자산을 전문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퇴직연금공단을 신설하는 방안도 보고에 포함됐습니다. 국민연금과 공무원연금, 사학연금을 각 공단에서 운영하는 것처럼 퇴직연금도 공단을 통해 효율적으로 운영해 수익률을 끌어올린다는 취지입니다. 그러나 기존 퇴직연금 사업자인 은행, 보험사, 증권사는 퇴직연금 기금화에 반대하고 있어 추진 과정의 갈등이 불가피할 전망입니다.
퇴직연금을 기금화해서 국가가 공공성을 가지고 운영하겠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지금은 퇴직연금은 전부 다 민간 금융회사를 통해서 운영을 하고 있고 가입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공공화하는 것이 제가 보기에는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운영하다 보니까 수익이 낮고 안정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퇴직연금 자산의 수익률이 떨어지는 그런 문제가 있었는데, 그렇다고 투자하자니 누구한테 맡기자니 더 위험하고, 국가가 기금으로 운영한다면 훨씬 더 잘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퇴직연금의 수익률이 올라가는, 좀 더 좋아지는 이런 장점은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개인 자산을 국가가 공공으로 운영한다, 약간의 이제 사회주의적인 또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사회주의가 나쁜 건 아닙니다. 개인 스스로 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고 같이 단체로 하는 것이 좋을 수도 있는데, 여기에 일장일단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잘 살펴가면서 제도를 시행하는 과정에서 그런 부분에 좀 문제를 좀 줄여가면서 시행하는 것이 어떨까라고 생각됩니다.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연금 제도도 마찬가지고요. 맞고 틀린 제도는 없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가장 적절한 제도를 찾느냐, 그리고 어떤 제도든 누가 더 잘 운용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국가가 조금 더 합리적으로 제도를 만들어서 퇴직연금 제도를 잘 운영해 주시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뭐가 있습니까?
퇴직연금을 국민연금처럼 기금화한다고 금융업계는 반발하고 있습니다. 국민 노후자산인 퇴직연금의 수익률을 높이기 위해 국민연금처럼 한데 모아 굴리는 퇴직연금 기금화 논의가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퇴직연금을 기금화하는 내용의 입법 추진에 나섰습니다. 안도걸 민주당 의원은 개별 계약형인 현행 퇴직연금 제도를 통합기금형으로 전환하는 내용의 법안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기금형 퇴직연금이란 전문성을 가진 수탁기관이 가입자 퇴직연금을 통합해 한꺼번에 운영하는 방식인데요. 1,400조 원에 이르는 엄청난 자금을 굴리는 국민연금 기금처럼 퇴직연금도 한데 모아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고 전문가의 자산 배분을 통해 수익률을 높이겠다는 아이디어입니다. 기금형으로 운영 중인 국민연금의 지난 5년간 평균 수익률은 연 8.17%에 육박합니다.
자, 이러니까 기금형으로 운영하겠다는 얘기가 나오네요. 그죠? 국민연금이 기금형으로 운영했더니 일반 개인 자산에 비해서 엄청난 높은 수익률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입법하겠다는 내용이네요. 그죠?
반면에 퇴직연금 제도는 기업이나 근로자가 은행, 증권사, 보험사 등 퇴직연금 사업자와 계약을 맺고 가입자가 직접 상품을 선택, 운용하는 계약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가입자 대부분이 안정적인 원리금 보장형 자산을 선택함에 따라서 최근 5년간 퇴직연금의 평균 수익률은 2.93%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이에 따라서 퇴직연금 수익률을 올리기 위해 특단의 대책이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렇죠. 민간 제도로 운영했더니 2.93%, 근데 기금으로 운용한 수익률은 8%에 육박, 거의 3배 가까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당연히 퇴직연금을 민간에 맡기지 말고 기금형으로 국가가 공공성 가지고 운용하자는 얘기가 나올 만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 금융업계는 전문가를 통한 자산 배분이 중요하다는 점에는 공감하면서도 기금화로 풀어낼 일이 아니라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증권사 관계자는 퇴직연금 일임이 막혀있는 구조에서 퇴직연금 수익률이 안 나온다고 사업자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건 무리가 있다라며 퇴직연금 상품 중 하나인 TDF의 경우 국민연금과 수익률 차이가 크다고 볼 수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이게 그런 것 같아요. 이게 기금화가 좋긴 하겠지만 사실 기금화 자체 수익률이 안 나온 문제가 증권사들이 꼭 잘못한 것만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너무 안전자산이 많이 치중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분 말씀대로 TDF로 운용한 경우에는 거의 국민연금에 육박하는 그 이상의 수익률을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투자자들이 어떻게 하면 투자자산의 비중을 높일 것인가의 그런 차원에서 고민해야 되는 것인데, 기금으로 가면 좋긴 하겠지만 반대로 거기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좀 집단적인 문제들, 이런 부분들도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말씀하신 대로 항상 일장일단이 있는 거잖아요. 기금화하는 것이 장점은 있으나 반드시 좋은 것만은 또 아닐 수 있다는 고민이 듭니다.
기금형 퇴직연금에 막대한 비용이 들어간다는 지적도 있습니다. 퇴직연금을 기금화하려면 퇴직연금공단 등의 별도 법인을 만들어야 하고 관리감독 규정을 새롭게 만들어야 해서 더 큰 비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공적기금의 과도한 개입으로 인한 시장 혼란과 부작용 등도 우려됩니다. 민간이 운영해온 퇴직연금을 공공화하는 것에 따른 장점과 단점에 대해 보다 더 심도 깊은 논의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퇴직연금공단 설립한다고 하니까 또 그런 얘기가 있어요. 또 한 자리 생기겠구만. 공공기관에 계신 분들이 나 퇴직연금공단에 가서 한 자리 할 거야, 이런 생각을 또 하시는 분도 계신다 하더라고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쨌든 자리가 생겨서 더 좋은 일을 하시면 좋겠지만, 이 자리가 생긴다는 것은 결국은 이제 비용이 더 들어간다는 거지 않습니까? 퇴직연금공단 설립에 따른 비용은 누가 부담할 것이며, 관련된 규정들은 또 어떻게 만들어갈 것이며, 첩첩산중. 오히려 지금 있는 문제를 지금 있는 구조 내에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먼저 찾고, 정말 그렇게 안 됐을 때 새로운 방안을 찾아가는 것이 더 합리적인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번에 지금 퇴직연금 기금화 공단 설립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 퇴직연금이라는 것이 전 국민, 특히 근로자분들의 노후자산이기 때문에 전 국민적인 공감대를 얻어서 차근차근 진행해 나갈 수 있는 지혜로운 방안이 나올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대하겠습니다. 자, 방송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연금박사상담센터 1800-3624로 문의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연금뉴스 진행해 주신 김봉홍 이사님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본 광고는 생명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